안녕하세요. 조물조물이에요. 오늘은 제가 친구인 건우와 함께 뭐지?
촉각 테스트.
촉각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건우야, 그쪽 아니야. 따라와. 자, 건우야, 여기 소파 앉아. 소파 앉아. 소파 앉아. 자, 아직이다. 네, 여러분 시작해 볼게요. 뭐하니? 자, 만지고 말해주세요.
뭐야 이거? 뭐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움직이는데?
<laughs>
어? 이거 손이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너 인형.
인형, 인형.
무슨 인형?
파이리?
아니.
용?
맞아.
오, 맞아. 오, 용이네. 아우, 깜짝 놀랐네.
자, 이제 다시 다른 것도 해볼게요.
심장
눈 감으세요. 됐습니다. 자,
뭐야 이거?
맞춰주세요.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죠? 뭐죠?
이거 또 인형 아니야?
맞아요.
잉어킹.
오, 어떻게 알았어요?
꼬리. 에이, 인형 말고 딴 거.
그래요.
아.
또 할게요. 어느 거 올려놓을까요? 쓱. 됐어요.
이게 뭐야?
<laughs>
다리 있네? 뭐야 이거? 문어야? 이게 뭐야? 아, 아파. 뭐야?
다 만져주세요. 두 손가락으로. 두 손.
팽이, 팽이.
맞았어.
팽이 런처.
다음만 해볼게요. 눈 감으세요. 어느 거 해볼까요? 눈 감은 거 맞아? 됐어요.
이게 뭐지?
<laughs> 냄새 맡아, 냄새.
뭐야 이게?
냄새.
이 신발! 아!
저기요? 저기요?
표정 봐, 표정. 표정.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아, 미안, 미안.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니, 건우야.
아니, 지금 뭐 하신 거예요?
<laughs> 자, 다 이대로 할게요. 신발 안 놔둘게요. 다시.
아, 진짜.
또 할게요. 됐습니다. <laughs> 뭐게? <laughs> 보고 있어.
요구르트, 요구르트.
어.
야, 이런 거 말고 얘들아, 먹을 거면 진짜 이거 먹을 거야 하란 말이야.
그래. 알았어. 뭐야, 깜짝이야. 눈 감았어? 오케이. 됐습니다.
이게 뭐지? 빛인가? 아닌데? 아니야, 이거 커. 이거 뭐지? 먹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에. 당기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머리 긁는 거 같은데 이거. 아, 효자손, 효자손, 효자손.
땡.
뭐야 이거?
옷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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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걸이 이거 가지고 있어.
아!
또 할게요. 앉으세요. 다 했습니다. 먹고 있어 지금.
응, 아니야, 보여, 보여.
껍질째 먹었니?
아유.
이제 또 할게요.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야, 마지막 좀 신기한 걸로 해. 좀 막 드론이든지 뭐.
그래, 그래, 그래. 좀 감으세요. 너네 집에 신기한 게 뭐가 있어?
많잖아.
별거 없는데?
드론도 있고
응.
휴지도 있고.
휴지가 왜 신기해? 오케이. 여기요. 됐어요.
너 거 얼굴 안 나오게 스티커 같은 거 붙여줄게. 얼굴. <laughs>
이거 먹는 거 같은데 뭐?
응.
뭐야 이거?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나? 맛이 안 나와. 뭐야?
먹은 거 같아요?
아, 휴지 휴지 휴지.
어, 휴지도 먹었어.
이게 뭐야?
휴지 먹었어. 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아, 진짜!
<laughs> 분노.